<laughs> 야, 잠깐만, 이거, 야, 이거 궁금한데? 애니 속 쓰레기 월드컵? <laughs> 어, 나중에 해볼까? <laughs> 야, 근데, <laughs> 아니, 근데 할머니는 왜 있어? 아니, 할머니는 왜? <laughs> 아니, 나 기영이는 인정인데 할매는 왜 있냐? 이거 은근 빌런이야? <laughs> 난 꼴등 누구지? <clears throat> 야, 미나는 왜 있어? 디지몬의 여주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야, 야, 짱구, 아니, 짱아, 애긴데 왜 있어, 여기? <laughs> 아니, 심지어 유리도 있어, 유리. 나다다다다다다다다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역시 일 등은 훈땡땡 노땡. <laughs> 아니, 너무 사악하게 생겼어요. 아, 개사악하게 생겼어. 어, 그니까. <laughs> 야, 인성 개 나간 것 같아. 야, 둘리 인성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개, 아니, 개쓰레기인데? 아니, 우리 이거 해보자. 아니, 개, 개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나중에 한번 해보자. <clears throat>